엄마도 데려올 거 그랬네.
I will bring all our family here to live together. Each a house.
<laughs> 와, 성공. <laughs> 자, 이슬이도 해봐. 잠깐만, 이슬아. <laughs>
아빠가 노니까 줬잖아.
쟤 먹으랴?
Mais je sais pas.
Regarde.
사랑, c'est deux?
Oui, et là. Un, ici. Oh. Je peux jamais faire avec toi.
솔라 엄마한테 예의 있게 좀 얘기해. 어? 그만. 예의 있게 하라고. 그만. 혼나기 전에 그만해.
구독, 좋아요, 알림부터 해주세요.
솔라, 너도 한복 입고 싶어? 입고 싫어? 이 날씨는 입기 싫지. 엄마 어디 갔어?
엄마!
들어가? 들어가? 여기 있네. 입구. 여기 활 만드는 것도 있고 매듭공예, 한지공예 많이 있는데?
Me, I want to go three.
3? 3가 어디야? 여기네. 민씨가옥. 아, 윤씨가옥. 여보, 그럼 저거다. 솔라, 이리 오너라 해봐. 아빠처럼 해봐. 이리 오너라. 걔 어디 없느냐? 봐봐, 안에.
여기서 요리하는 거야?
이거 뭐 한대? 어, 맞아. 요리한대야. 올라와봐, 솔라야. 이건 뭐 할 때 쓰는 거야?
이거는 밥.
밥 지을 때 쓰는 거야?
응.
야, 그 밑에는 저거 뭐야? 나무 쪼가리는?
나무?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하고 이게 구워줘.
아, 지금 가스레인지 같은 거구나?
응.
그지? 그럼 저기 있는 거, 저 벽에 걸린 건 뭐야?
쌀을 여기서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담아온 거예요.
어, 저 위에 있는 거 저건 뭐야?
우리 실내야?
실내야?
아니, 신발.
신발? 솔라 크록스보다 편할 것 같지 않냐, 저거?
아니?
가자, 이슬아. 손 줘.
아빠, 여기 100만 원 있어.
<gasps> 우와, 우와, 돈 엄청 많다, 그지?
안에다가, 안에 들어가서
Regarde, Sola, et là, on mettait la nourriture. Sola.
이걸 못 던졌어?
돌 던졌어. 안 돼, 이설이 들어가면 너 다쳐, 큰일 나.
Mais non,
자, 이설이 구워 먹자, 여기 넣고. 이설이 여기 넣고 먹자. <laughs> 너?
아이, 무서워, 무서워, 오빠.
무서워?
가자, 이슬이. 엄마랑 가자.
조그마한 것만 넣어, 조그마한 것만. 이제 소원 빌어, 소원.
이슬, on va jeter les cailloux là-bas?
이미 몇 개 던졌어.
정말?
어, 한 2개 넣었어, 저기다가. 이거 던지는 게임 해볼래? 자, 여기 서서 하나 잡아봐. 잡고 저기다가 던져서 넣는 거야. 넣어봐. 멀리서 해야지, 멀리서. 거기서 할 거야? 너무, 너무 가깝지 않냐? 자, 하나 더. 자, 한 번 더. 자, 마지막 하나. <laughs> 와, 성공. <laughs> 자, 이슬이도 해봐. 잠깐만, 이슬아.
<laughs> Let's go over there.
We can get
자리에 와서 앉으십시오, 공주마마. 마마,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마마.
Sola, assis-toi bien au milieu. Sola, assis-toi comme une reine. En taille.
마마, 이러시면 안 되옵니다, 마마.
She's tired, right?
예. They didn't take nap, so. Both baby, they're really tired.
실뜨기.
실뜨기?
어디 보자. 안 보여. 나 젓가락질 진짜 잘해.
풀렸네? <laughs> 엄마한테 가보자, 저로 가서 하자.
이번에 아빠가 먼저 해봐. 너무 쉬워. 젓가락 때문에 못하는데. 잠깐, 아빠 이거 할 수 있어?
그럼.
잠깐만. 아빠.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됐다.
뭐야? 풀렸다. <laughs>
아빠 잤다. 야, 홀드 누마.
Mais les deux mains. Celui-là.
Oui.
Oui. Tu l'attrapes.
No.
엄마 학교 다닐 때 이거 한 번도 안 했어?
이걸로 해, 그럼 이거 안 했어.
프랑스에서 이거 안 해? 아, 정말? 이거 안 했어?
해봐, 아빠.
아빠 지금 촬영 중이야.
아니.
Sola, comment on peut savoir si tu nous apprends pas?
아빠 보여줘. 엄마한테 보여줘 봐.
엄마한테 보여주려고?
아니, 아빠 왜 나? 아빠가 노니까 졌잖아.
쟤 먹으랴?
Mais je sais pas.
Regarde.
<laughs>
En fait,
Dis-nous les couleurs.
파란 c'est quoi?
파랑, 파랑. C'est deux?
Oui, et là, un ici. Oh, je peux jamais faire avec toi.
솔라 엄마한테 예의 있게 좀 얘기해. 어? 그만. 예의 있게 하라고. 그만. 혼나기 전에 그만해. 예의 있게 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응.
Je les mets en bas ou en haut?
Regarde. Non, t'as pas.
Celui-là?
En fait, tu le mets comme ça, ton doigt.
Comme ça.
Non, comme ça, mais à l'intérieur.
Comme ça? Ah, comme ça. Comme ça?
Oui.
Et après, je fais quoi?
그치. 오, 그렇지. 한 번 했어.
Ah, X.
실패했는데?
아니야.
이제 피곤해? 피곤했죠? 오, 피곤했죠, 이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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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했죠?
En fait,
<laughs> 여기다. 자기공예.
솔라?
잘해? 괜찮아?
어때?
재밌어?
재밌어? 만들었어?
응, 다 만들었어.
정말?
그래서 말리는
만든 거 어디 있어? 아, 말리고 있어?
네, 경화하고 있어요. 잘했어요.
이야, 아 정말요? 야, 아빠 궁금해 죽겠네. 좀 가 있을게.
아까 한두 시간 있다가 손 깨끗이 닦고 만지세요, 알겠죠?
와, 잘 만들었네.
아니야, 괜찮아.
1시간 정도?
한 시간 아니 2시간.
와, 잘 만들었네.
아니, 만지라고 했어. 엄마 어딨어?
엄마 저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 아, they have a tea place? Wow. 사랑 아트 숍. 야, 멋지다. 헐리스 커피 이런 데보다 훨씬 나은데?
That's why we came there.
야, 멋지다.
It's quiet. Me, it's my dream to buy like this for your mom actually, because she really likes the big rings. You know this kind of rings, your mom, she likes it. One day we really should buy her something expensive like this.
이런 것도 멋지다. You see the green one?
Huh?
The box. That's really pretty. 이 색감이 너무 좋은데? 이야,
To have a real instrument.
검은 거구나.
You think we can find cheap one in the market?
검은 거?
That's their dream to have.
갖고 가기 힘들지 않을까? 야, 색감이 진짜 너무 좋다, 그지?
This one's really pretty.
이거? 420이야? 야,
봐봐.
야, 이거 멋있다.
빨리.
야, 이거 진짜 멋지다. 야, 엄마도 데려올 걸 그랬네.
내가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말하려고 뭐야.
한식당도 있고. 아, 들어갈 수 있어, 거기?
어, 들어.
진짜? 거짓말.
자. 그럼 물고기를 못 만나지.
아, 들어와도 되나요? 아, 예. 아, 물고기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 와, 이게 다 뭐래? 야, 여기 엄마 꼭 데려와야겠는데?
이리 와! 빨리빨리.
뭐야?
뭐야?
이렇게 큰 물고기 있다고? 저기 얘들이 솔라 안녕? 솔라 안녕 그러는 것 같은데?
그래서 엄마 아빠 데리러 오려고 한 거야.
와,
엄마 데리러 올까?
와, 아빠 이렇게 멋진 곳을 처음 봤네.
아빠 엄마한테 말하고 올까? 아빠.
솔라가 우리 엄마한테 잠깐 와보라 할까?
쌍매지야?
솔라 봤을 때 그렇게 이뻐?
응.
엄마 눈 감고 눈 감고.
물고기가 제일 멋있어.
Je regarde le sol pour pas tomber.
오케이. 오케이.
Je vois que mes pieds.
Pour de vrai frère.
Et guide-moi.
Maman, regarde.
가까이 가니까 먹을 거 주는 줄 알고 나한테 모여드나 봐. Imagine, baby, if this is owned by as a house,
I will bring all our family here to live together. Each a house.
And we put the air conditioner inside of 한옥.
One for your mom, one for my mom.
여기 우리 돈 모아서 사자.
알았어.
한국의 집이 1957년에 아, 57년에 약간 나름 신식이네.
응.
아, 영빈관 예전에 이렇게 나라에서 만든 거네. 아니, 우리 돈 열심히 모아가지고 여기 집을 사자.
화이팅!
어때?
어, 알았어.
여기 커피숍도 있네. 솔라티.
어, t'as vu Sola? La voiture, elle s'appelle Solati. Sola, si.
솔라티.
Comme Sola la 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휴대폰 쓸 때 여기 모르면 최대 50만원 손해예요. 전환지원금이 최대로 나오고 오직 아정당에서만 가능한 비밀 지원금도 있습니다. 부가 서비스 가입 없이 2, 3만원대 요금제만 가입해도 혜택 100%를 제공하고 카톡이나 전화 한 통으로 당일 배송 받을 수 있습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77만원 손해인데 둘 다 바꾸면 77만원 설치 당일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꼭 챙겨야겠죠?
365일 밤 10시까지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 포장이사, 이사 청소도 아정당에서 한 번에 가능하니 무료 비대면 견적도 꼭 받아보세요. 이 영상 보시고 아정당 21만 유튜브 채널 구독만 하셔도 100만원 상당 최신폰 증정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니 구독하시고 당첨도 노려보세요.
휴대폰, 정수기,
인터넷, 이사 청소까지 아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아정당!